안녕하세요. 홍대유니온 미술학원 빡샘 박경미 원장입니다. 자, 오늘 시간은요, 학교를 어, 컨택하기 전에, 초이스하기 전에 어, 작년이랑 어떤 점이 바뀌었는지를 엑기스만 딱딱딱 찍어가지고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끝까지 보시면 학교 지원하는데 당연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거는 학생들이 지원을 하는 학교의 어, 전형에 대한 구분이 되게 중요합니다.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어, 수시 배수 전형의 일정 안에서 학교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바뀐 점, 그리고 어, 수시 실기 일반 전형에서 다섯 시간 또 네 시간 학교별로 지원을 할 때 어떤 점들이 바뀌었는지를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요. 자, 여기는 이제 어, 수시 배수 전형 지원 가능한 대학들 이천이십사 이십오 변동사항입니다. 숙대 같은 경우 보시면요. 어, 그냥 날짜만 딱 바뀌었어요. 어, 두 번째 주 토요일 이렇게. 그리고 모든 과가 다 똑같이 어, 모집 인원이 변동사항이 없습니다. 과기대는 십구 일 날 실시됩니다. 시각디자인과, 뭐 산업디자인과, 금속, 도자 모든 학과가 다 동일하게 숙대처럼 변동사항이 없습니다. 단지 변동사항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런 내용이겠죠. 어, 요즘에는 이제 옛날에는 수, 숙대도 쓰고 과기대도 쓰고 한양대도 쓰고 다 내용이 조금씩 다 달라서 욕심을 많이 내는 친구들도 많이 있었어요. 근데 예를 들면 요즘에는 좀 더 전략적인 학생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과기대를 중점적으로 준비를 하면서 어, 서류와 그 다음에 정시 준비를 하는 친구들도 있고요. 과기대를 준비를 하는데 예를 들면은 그 비중 자체를 과기대와 어, 어떤 학교의 비중을 어떻게 분할하느냐에 대한 고민을 되게 많이 해요. 그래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사 주차에 한양대, 서울, 인천대, 단국대, 어, 죽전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날짜를 보시면요. 한양대, 서울이 지금 이십이 일, 이십사 일, 그리고 인천대학교가 이십이 일, 그리고 단국대학교가 이십육 일, 칠 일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예를 들면은 쓸학교가 두 번, 일 주차에는 어딘가를 선택을 해봐요. 그 다음에 이 주차에 숙대를 쓰죠. 이 주차, 삼 주차에 과기대를 써요. 마지막 주에 뭔가를 써야 되는데 한양대, 인천대, 단국대가 이틀 간격, 삼 일 간격으로 있다는 얘기죠. 거기다가 거리를 생각해 보세요. 내가 어디 사는지 보시고 한양대, 서울, 그 다음에 단국대 죽전, 그 다음에 인천대. 네, 이렇게 이동을 해야 되는 거예요. 과기대 끝나고 나서 이틀 정도 후에 인천대 시험을 봐야 됩니다. 숙대를 시험 보고 과기대를 시험 보고 어, 인천대를 시험 보는 그 이 주간, 네, 거기다가 또 며칠 후면 또 삼 절 네 시간을 끝내고 단국대를 시험 본다. 그럼 삼 절 다섯 시간에 또 주말에 단국대 시험을 봐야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중앙대가 토요일 날 시험이 있고요. 날짜에 대한 것만 좀 더 생각하셔서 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서 이제 빠진 학교가 있는데 한양대학교가 있습니다. 한양대학교는 내용이 좀 되게 중요하고 길어서요. 한양대학교 편은 따로 영상을 이제 준비를 했으니까요. 꼭 확인하셔서 좋은 기회를 어, 한번 잡아보시길 바랄게요. 꼭 보세요. 자, 배수 전형 학교가 이제 이렇게 어, 핫하게 몰려 있다라는 거, 그쵸? 이 학교 쓸 수 있는 학교, 숙대, 과기대, 한양대 서울, 단국대 죽전, 인천대, 인천카톨릭, 중앙대, 한양대 이렇게 여덟 개의 학교가 있어요. 그 학교 중에서 두 개를 뺀 여섯 개를 선택하실 수 있고, 단지 거기에 그러면 어떤 걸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느냐, 실기 내용과 그 실기 내용의 조건들을 꼭 확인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이거는 어, 당연히 가르치는 선생님들의 판단 역량이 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많이 귀담아 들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선생님들의 이야기를요. 홍대유니온은 어떤 가치관을 갖고 있냐면요. 어, 미리 준비시킨다, 확인한다, 그리고 판단한다. 네, 이겁니다. 자, 두 번째, 수시 다섯 시간 일반 전형 대학입니다. 학교가 적습니다. 자, 제일 깨알같이 많은 부분이 네 시간 일반 전형, 사절지, 삼절지 합쳐서. 자, 그 다음에 생각보다 다섯 시간 일반 전형이 적다는 걸 아실 거예요. 쭉 선택하기 쉽지 않아요. 네, 내신에 대한 어, 비중도 되게 학교마다 다르고요. 그래서 꼭 수시로 합격을 하고 싶다면 다섯 시간과 네 시간을 넘나드는 연습을 하시길 바랍니다. 다섯 시간 일반 전형 학교가 많지 않다라는 것, 또 네 시간 학교들은 굉장히 많아서 선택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거를 먼저 말씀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주차에는 인하대학교가 있네요. 인하대학교는 변동사항이 없죠. 자, 두 번째 주간에 우리 덕성여대님이 나타나셨습니다. 덕성여대님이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올해 어, 실기 백으로, 네, 작년에는 실기 팔십이었는데 실기 백으로 바꿔주시고, 거기에다가 어, 기초 소양으로 시험을 보는 학생들을 신설을 해주셨어요. 이 덕성여대라는 학교가 가장 강점이 그거죠. 경쟁률이 높은 이유는 어, 시간도 어쨌든 삼 절 다섯 시간이고, 그리고 실기 반영 비율이 당연히 이제 높아졌고요. 자, 원래도 높았는데 이제 더 높아지겠죠, 경쟁률이.
그리고 또 과가 art and 디자인과라고 해서 가서 디자인 전공을 어, 섬유, 실내, 시각 이렇게 세 개를 전공하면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덕성여대를 올해 지원하고자 하는 학생들은 가고 싶다면 그 학교의 상황을 보고 맞춰서 준비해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절지가 지금 다, 삼 절 다섯 시간 학교를 지금 보고 있는데요. 첫 번째 주에 인하대. 인하대는 덕성여대랑 좀 다르게 주제 개수가 다섯 개 정도 나오죠. 그러니까 인하대를 준비하면서 덕성여대를 준비했다. 일 주 차이에 다섯 개 준비했다가 다섯 개를 막 그려. 삼 절 다섯 시간에. 그러다가 갑자기 일주일 만에 또, 어, 두 개 들어가는 문제를 계속 또 풀어야 되는 거죠. 또 더 뭐 생각해야 돼? 주제 개수. 그 다음에 이 학교에서 원하는 인재상. 뭘로 보면 되죠? 합격자 분석. 네, 그 전년도에 붙었던 학생들이 어떤 그림으로 선택됐는지 보시면 어, 조금 삘이 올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삼 주 차에는 단국대 천안입니다. 단국대는 죽전이랑 천안에 있죠. 죽전은 배수전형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단국대 천안 같은 경우에는 공예과. 네, 죽전에는 도작과가 있고 어, 일반적인 전체 공예과는 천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날짜가 시월 십구일. 자, 올해 같은 경우에는 십구일 주말에 이제 겹쳐져 있는데 어, 다른 학교들 삼 절지 어, 네 시간 학교나 사 절지 네 시간 학교 십구일 날 어떤 대학들이 있느냐를 보시면서 잘 선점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사 주차에 지금 상명대 서울, 그 다음에 공주대학교 이렇게 있는데 어, 생각보다 진짜 학교가 적죠. 상명대 서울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는 십일월 이일 날 시험을 봤는데 올해는 십일월, 시월 삼십일일 날 네, 이렇게 시험을 보게 됩니다. 제일 많이 바뀐 학교가 상명대 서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주의 깊게 들어보셔야 되겠죠? 왜냐하면 인원이 거의 어, 사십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열여덟 명을 뽑다가 삼십 명으로 늘었어요. 그리고 더 많은 학생들이 우리 학교에 와줬으면 좋겠어 하시면서 학생부, 어, 반영 비율을 사십에서 이십 퍼센트로 줄이셨습니다. 상명대가 근데 왜 이렇게 바뀌었을까라고 생각해 보시면 되는데 요즘 대학들이 어떤 걸 많이 하냐면 어, 자기 학교에 오래 남을 학생들을 선발하고 싶어 해요. 학교를 중도 하차하는 학생들이 한 명, 두 명, 세 명 이 정도만 돼도요. 기본적으로 학, 학과에서 면학 분위기 자체가 깨진대요. 네, 많은 학생들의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자, 공주대학교 같은 경우에는요, 어, 국립대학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과가 워낙에 그 전반적으로 많아서 제가 하나 그 설명드리고 싶어서 이거 넣어놨어요. 어쨌든 국립대학교는 나라에서 운영하는 학교죠. 그리고 미술대학에서 지방대학 중에 어떤 학교가 좋냐고 여쭤보신다면 저는 우선은 과가 많은 학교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당연히 국립이면 더 좋고요. 왜냐면 쉽게 망할 일이 없는 거죠. 전체적으로 그 학교의, 어, 그 모집 인원 자체가 어느 정도 되느냐라고 보시면 되는데 공주대학교는 그 여러 가지가 네, 그래도 괜찮은 편이죠. 어떤 학생들한테는 또 기회가 되는 학교이기도 하고 한번 참고하시면 좋겠다. 삼 절 다섯 시간 학교가 워낙에 없어서 네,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어, 네 시간 학교.